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녕하세요, 땅지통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물건은 다세대 주택입니다. 주변 환경은 공동주택 및 단독주택이 주를 이루는 주거지역이며, 근거리에는 공공편의시설과 일반 생활편의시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는 전철 일 호선이 개통하여 제반 환경이 무난한 곳입니다. 이 지역은 비행금지 구역으로서 드론 비행 승인 및 촬영 허가를 꼭 받아야 하는 지역이고요. 물건 설명에 앞서 땅지통의 영상 제작 취지와 원칙은 시세 대비 저렴한 물건을 엄선하여 구독자분들께서 시간을 절약하고 부동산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알람은 여러분께 도움이 되죠. 지금 바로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입 도로의 폭은 육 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진입하면 됩니다. 단지 내 도로의 폭도 육 미터 정도 돼 보이죠? 총 일곱 개 동이 있는데요. 초입 부분 우측이 백칠 동, 좌측이 백일 동입니다. 오늘 물건은 백오 동에 사백일 호 저기고요. 이천이십 년도에 사용 승인된 다세대주택 공급 면적 약 십구 평입니다. 동과 동 사이의 이격거리는 십 미터가 넘어 보이고요. 세대에서 바라보면 이런 전망이 나오고요. 대각선으로는 잘하면 강도 보이겠습니다. 공동 현관문은 여기고요. 주차장의 층고의 높이는 이 미터 오십 정도 돼 보입니다. 뒤쪽 모습, 사백일 호는 저기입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 도시가스도 들어와 있습니다. 안에를 들어가지 않으면 어디가 몇 호 라인인지 알 수가 없는데요. 도시가스 배관을 사백일 호 쭉 따라 올라가면 사백일 호는 저기죠. 공동현관문에 번호키 달려 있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작동되고 있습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은 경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통하였느냐?
몸짱에겐 알통, 귀여운 아이는 통통. 대한민국 경매는 옥션통.
기필코 통하고 말 것이야.
의정부 지방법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 삼십 분까지 의정부 지방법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물건 소재지는 경기도 연천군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위로 연천군청과 휴전선이 있고 밑으로 동두천시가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연천군청과 직선거리는 칠 킬로미터 정도, 차량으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읍사무소는 여기 차량으로 이, 삼 분 정도 걸리고요. 가까운 거리에는 하나로마트와 시외버스터미널, 초중, 고등학교 등 기본 생활 편의시설은 가까운 거리에 다 있고요. 전곡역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일 호선 전철이 개통했죠. 건물은 여기에 앉혀져 있고 여기는 한탄강인데요. 세대에서 바라보면 잘하면 한탄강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건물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향 또는 살짝 남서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감정가는 이억 구백만 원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칠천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유찰이 됐고 현재 사 차 진행 중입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토지는 이백사십육 점 삼 평 중에 십육 점 사 평의 대지권을 가지고 있고요. 감정가 육천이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건물은 이천이십 년도에 사용 승인된 다세대주택 백오 동에 사백일 호고요. 전용 면적은 십오 점 오 평, 공급 면적은 약 십구 평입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주방과 거실이 있고 방은 하나, 둘, 세 개, 욕실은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 방과 주방은 발코니가 확장이 되어 있고 방과 거실, 방, 발코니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현재 한 분이 전입이 되어 있는데요. 전입일자는 이천이십이 년도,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이천이십일 년도죠. 말소가 되는 기준일 최선순위 설정일자보다 후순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낙찰자에게 주민등록되어 있는 분은 대항력 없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거죠. 옥션통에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열어보지 않아도 한눈에 보게끔 여기에 기재해놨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경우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늘 물건은 공동주택이죠. 연체된 공용관리비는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기 때문에 연체된 관리비가 있는지 얼마가 되는지는 꼭 확인하시고 입찰가 산정하셔야 되고요. 낙찰 사례를 보면 같은 단지의 같은 면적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이일 날 일억 이천오백오십의 낙찰 사례가 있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날은 일억 이천팔백팔십의 낙찰 사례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보면 같은 단지의 매물은 월세 오백에 육십, 매매 일억 이천, 매매 일억 육천이백 시세 형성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옥션통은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저렴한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 시 십 일 무료, 정상가로 가기 전 다시 없을 파격적인 할인이고요. 이벤트는 예고 없이 종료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강정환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